일로 와요.
그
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자리야.
자,
메이?
라인님이 있었던 것 같고 메이인 것 같은데?
주방이 널 위해 준비돼 있다.
메이 한조. 메이 한조, 메이 한조.
메이에요, 메이.
이러면 어떻게 하느냐? 난 2층을 한번 뛰어.
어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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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쩔 수 없지.
이거 뭐에 죽었어?
자라필 자라필.
한조 머리 아닌데.
아니, 그냥
실패 실패.
자, 이거 지금 한번 싹 까가지고 갈리는 척 뒤로 빼면서 존나 빼면서 여기 자리 먹고.
자리야 우끼리 죽네, 와.
오케이, 완벽. 아직까지 완벽. 그리고 내 옆에 온 자리아를 존나 때려요.
자리야 보자.
존나 아파요.
아이고 피 관리하세요.
하는 중.
나 아파.
자리야 너무 아파요.
나 지금 치명타 2명이거든요.
하나 잡았고.
나이스.
나이스. 다시 들어갈게요. 이거 잘못 뛰었다.
메이 피어, 메르시 피바. 나이스.
아이고 죽겠는데 잘못 뛴 것
라인
라인 잡자, 라인 잡자, 라인 잡자, 라인
같고.
갈렸는데?
잡자, 라인 잡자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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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라인 라인.
하나 보자.
우리 원숭이는 방벽이
어, 맛있어. 어, 맛있어.
존마탱 존마탱.
항상 준비돼
아,
우리
있어.
맛있어.
원숭이 맛있어졌다.
아, 나도 맛있어, 나도 맛있어, 나도 너무 맛있어.
아, 먹다.
<laughs>
몰라, 님들.
아, 와, 겐지 어디 갔어? 겐지 어디 갔어?
이건 배 터져서 죽은 거야.
아, 배불러가지고.
아, 행복해. 궁찬 거 봐요.
너무 달았다.
아,
나동.
어?
82폰 궁이 아니다.
뽕겐.
아니야, 아니야, 이 썩었어.
안녕하세요.
저 주방 한 번만 주세요.
잠깐만요. 예.
알아봐.
어?
야, 얘네 근데 왜 2층 안 올라가?
몰라.
그러게.
아니, 애쉬가 훅을 쓰는 것 같은 걸 본 것 같은데?
어?
어? 너 아나한테 얼어 죽었다.
근데 우리 아나는 나를
뭐,
아, 자리야, 그만 때려.
못 맞췄어.
뽕겐 준비하세요. 뽕겐 준비하세요.
오케이.
이 싸가지 없는 리퍼 새끼.
라인 부자.
저 조합에 레킹이도 맛있는데.
이거 힐 밴 내가 먹었는데?
아, 개 아픈데?
갈 수 있어?
뽕 조심, 뽕 조심.
야, 수면 뺐어! 어?
아, 개뿔, 진짜.
너무 아프겠다.
아, 참 어이가 없네.
<laughs> 뽕악수.
머리에 위도우나 한조인 것
<laughs>
아, 근데 이거는 자탄을 박은 거라서.
같은데? 라인 갈렸거든요, 안에? 그쪽에 라인 갈렸어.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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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자리하러 가지고 놀기 개꿀맛. 뒤에 리퍼 있어. 던난.
아, 이거 내가 자탄 빼줘서 이겼다 이 말이죠.
아이, 맞지, 맞지.
같이 묶였는데요, 아저씨.
너도 웃겼냐?
너 왜 나랑 같은 경로로 와?
아,
자리야 부자, 자리야 부자.
아, 싸가지 없는 주방 받는 거 봐.
야, 이거 아닌 것 같아.
<laughs>
이게 아닌데.
아, 나.
<laughs>
우리 팀 어떻게 다 죽었노?
도망가, 나는.
뭐, 아니, 딱 봐도 보스일 것 같길래 수면 준비하고 있었는데
아니, 초월 가능을 못했어. 아.
아,
주방을 받아버리네.
나 라인 왼쪽으로 나올 줄 몰랐어.
저는 자방으로 막았지롱.
아.
근데 죽었지롱.
아?
화물을 움직이는 게 좋겠습니다.
못 죽지, 못 죽지. 바로 힐 케어 받지.
걔들 자탄
아, 얘네는 2층 안 먹냐?
2층 먹었어, 이제 2층 먹었어, 2층 먹었어, 2층 먹었어.
오른쪽 왔다.
리퍼 오른쪽?
야씨.
2층 먹으면서 밀면서 가죠, 2층.
안녕.
나이스.
야,
이압.
야, 나이스. 주방 있나요?
이압. 존마팅이고.
주방 있어요, 있어요.
나는 자연인이다, 이 자식들아!
막 들어가요.
아나 스킬 없어, 아나 스킬 없어. 나 힐 한 번만.
하하, 쫄아버렸구만.
라인 혼자요.
길막중, 길막중, 잡아줘, 잡아줘. 나이스.
<laughs>
에이, 존마팅.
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 화물 오른쪽, 화물 오른쪽, 맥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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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<laughs> 제가 공조 준비한다.
리퍼텔, 2층에 리퍼텔.
제가 공조 준비한다.
리퍼도 왔네요. 리퍼, 리퍼 망령화 빠졌죠.
잘 가고.
나이다.
달아.
다람?
달아, 달아.
어?
밝은 달아.
달아, 달아.
이 사람들 사오정밖에 없네, 우리 팀.
<laughs> 다들 자기 얘기만 해.
자, 들어가자!
<laughs>
나 주방 썼다, 저기.
뽕 쳤다, 뽕 쳤다, 뽕 쳤다.
자, 뽕 내놔, 뽕 내놔.
이거 공함 쓸게, 공함 쓸게, 공함 쓸게.
멈춰! 궁 쓰지 마!
못 멈춰! 멈출 수 없는 몸이 돼버렸어!
화물 안 도와줘.
우끼끼!
그 와중에 우리
부활 좀, 부활 좀,
우끼끼!
겐지, 그 와중에 우리
부활 좀, 부활 좀.
우끼끼!
겐지 뭐 해주고 있는지 보셨어요?
부활 좀, 부활 좀.
아, 이거 자탄이랑 밥이랑 개잘 맞춰 들어갔는데, 아다리.
아, 와치.
주방 나이스.
왼쪽에서 위치.
뽕검 준비 완료.
야! 더 받았어!
완료, 완료, 완료.
근데
와,
망치 한 번 봅시다.
우리 위에서 죽었는데?
망치 한 번 더, 망치 한 번 더.
원숭이.
괜찮아, 괜찮아. 오, 예, 니가 여기 있냐?
뭐, 아나 갈려요. 아나 봐줘야 돼.
어.
아나 빠져요.
어? 들어갈까? 들어갈까? 들어갈까?
들어갈까, 들어갈까, 들어갈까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
혹시 나는 언제?
나오네.
돼, 안 돼.
안 될 것 같아.
<laughs>
야, 왜 그렇게 쉽게 포기해?
포기가 빠른 편.
하지만 나는 간다.
개웃기네.
못
어, 들어갈까?
주방
들어갈까?
간다, 못 간다. 아파, 아파, 기다려.
없어, 주방 없어, 우리 주방 없어, 주방 없어.
어? 이러면 따라가지! 내가 수면 맞았어!
어!
내가 수면 맞았다고! 빨리 썰어!
아, 개 같은 거, 이거!
뭐해?
아니, 왜 죽었는데 또.
아니!
진짜 뽀갑 수가 있어요. 어?
와, 나 어이가 없네?
아니, 수면은 내가 맞았는데 왜 네가 죽냐고.
아니, 이거, 뻥
어, 잘 깼어, 잘 깼어, 잘 깼어.
나이스 원.
줬어! 맥크리한테.
아, 진짜.
아니, 근데 저기요.
똥쟁이.
주방도 있다, 주방 없다며. 주방 있던데?
저 에너지 100%.
맥크리 주방에 뻥이 다 맞던데?
주방 있어요.
저 주세요.
개당황했네?
나는 에너지 100%.
어머, 야, 라인 터졌다.
나 안 죽어, 안 죽어. 나 에너지 100%.
석양 못 재워.
나이스.
나이스.
여기까지. 나이스. 들어가자.
나 아파!
<laughs> 오늘 캐시님 고통의 날이 아닌가.
들어가자.
<laughs>
어, 뭐야, 타이어 썼나?
몰라요.
오지 말라.
타이어 깨지는 소리 났는데?
근데 이게 내가 죽을 때마다 잘
나이다.
타이어 안 썼어요.
미네.
타이어 깨지는 소리 아니고 그 정글에 덧
아.
아, 더 타이어 깨지는 소리예요?
깨지는 소리는데?
아.
근데 당근 원래 그거 알지?
행운의 부정승들랄까?
요즘 메타가 그거야. 용검겐지 딱 제물로 바친 다음에 기우제 지내는 거야.
그러네.
<laughs>
그게 맞아?
어.
마치 한 번 더 간다. <laughs>
영웅을
이거 뽕검으로 기우제가 잘 들어가네.
상대한테, 그러니까 상대한테 제물 바치면서 이제 아, 한 번만 져주십시오 하는 거지.
<laughs>
어...
말투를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.
맞는 것 같아, 근데. 맞는 것 같아. <laughs>
아, 내가 요즘 오버워치를 많이 안 해서 메타를 잘 몰라.
와, 겐지 공쓰니까
그러니까 발로란트만 했으니까.
가세요.
요새 힐러는 루시우 바티고요.
분발해.
아니, 겐지 공 쓰니까 상대가 공을 다
라인 끼고 루시우 받지라고.
아, 조합은
꼬라박아.
예.
아는데 겐지 용검에다 기우제 제한, 뭐야, 용검에다 기우제 지내는 메타를 몰라요.
픽 안 하시나? 오케이.
요즘 천상계는 그렇게 가는구나.
아, 근데 이게 딱 이제
몰랐네.
야, 이거 버프 먹었대.
그지.
누구?
어,
에?
그 다들 이제 궁을 다 나한테 빼는 거거든.
아니 그거 진짜 할 거예요? 그거 진짜 할 거야?
저 오리사 혐오 있습니다, 사장님.
내가 지켜볼 겁니다.
뭐하지? 솔저 해야지.
와, 근데 그 와중에 안 쓸린 거 진짜 개열했는데.
아, 노잼 안해. 한조 해야지.
와, 선생님 완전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.
저 생각보다 한조 많이 합니다.
나 몇 번 봤어요.
이거
난 처음 보는데.
게임 말리면 꺼내는
위도우보다 잘해요.
뽕겐으로 또 기도 메타 간다.
한조.
레알입니까?
위도우보단 잘해요.
올.
뽕겐 기도 메타.
가자.
기도 가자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자리야, 뭐야?
자리야.
겐지 왼쪽에.
자리야, 아나, 야타.
겐지 왼쪽에.
탱커 뭐야?
겐지필.
자리야 자방 없는 거.
나 힐 한 번만.
애들 야타.
탱커 왜 안 보여주냐?
바로 해주고.
야타필, 야타필.
아, 윈자구나. 윈자다. 약간 빠져요.
상대 한조 힐 밴.
여긴 내 자리야, 이 원숭이 새끼야.
어, 야타필 0.1인데?
상대 자방 빠지고. 힐 한 번만 줄래요, 저?
어디.
뒤에, 뒤에, 뒤에.
얘네 완전 빠져있구나. 아니, 여기 내 자리라고, 이 원숭아.
뒤에 heal ban, 뒤에 힐 밴 많아.
여기 내 자리라고.
겐지 안 보여, 거기?
윈스필, 윈스필. 아, 윈스필인데.
야, 이 바보야.
아, 윈스필이라고, 필이라고 그거. 어.
잡았죠? 와우.
그래.
나이스 당근.
자방 개핀데? 라인 딱 개핀데?
헤드 4번 갔는데 안 죽더라고.
자리야 반피. 자리야 자방.
들어간다.
주자방 다 빠졌어요, 쟤들.
바로 하나 잡아주고 숨어줬다가
왼쪽에 자리야 갈렸거든요. 왼쪽에 자리야.
제가 따라가면 곧 사망할 것 같기 때문에 일단 빠지겠습니다.
으후.
하고 윈서 겐지밖에 없으니까 한번 싹 찢어주고.
겐지 반, 겐지 반.
아, 옆판에 호흡이 잘 맞는다, 되게.
난 부조화 걸린 놈들만 찢어. 아,
아이, 저 숨소리 꼴 받네.
아니 니가 탱커 해보세요 이 사람아. 한숨이 안 나오나? 어?
<laughs>
저 메이탱의 무게를 모르는 저.
뽕 줬어요, 뽕 줬어요, 뽕 줬어. 가라, 가라, 승우분.
겐지필, 겐지필.
가라!
우끼끼!
<laughs>
힐 줘.
아!
공기끼 산다.
<laughs> 계속 짜게 만들.
이게 부좋아.
웃기! 아나가 나, 저 기집애가 나 죽였다고!
한조 안 보여, 거기. 한조 안 보여.
이게 안 맞는다고.
겐지도 안 돼.
겐지 필이야.
겐지필. 와.
아니 상대 위치 다 모르는데 가라스그몬 이러고 있네. 미쳐가지고 그냥.
아, 무서워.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
오른쪽 겐지?
오빠 왔다네.
윈스 반피.
오빠 왔다네.
왔다네, 왔다네.
겐지 컷?
한조를 만나버렸다네.
한조는 곧 죽을 거라네.
그 죽을 수도 있다네.
나가.
아, 나 나가, 나 나가, 나 나가, 나 나가.
도망가!
나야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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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갈!
묶었다!
들어가자.
1벤?
어, 아깝다. 나 힐 밴 없는데.
1벤 가능? 1벤 가능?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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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까비 까비. 쩔수야 쩔수야. 교환했어. 1대1 교환했어. 궁 좋아요.
자리야.
이제 용검 가자. 당근 같이
자리야 반피.
나 죽었다.
뛰어줄게.
나 뒤에 있어.
쟤들
아, 조금만 더, 나
뒤. 나 저기, 나
용검 있어요, 쟤들.
진짜.
저기. 나 저기.
저거 잡아야 돼. 아, 잡았다.
하나, 둘, 셋.
도망가.
너무 좋고.
나이스. 원숭이 차징.
야, 궁 마음껏 채워 그냥.
나 뽕 찼어.
가자. 뽕검 맞춰줬다.
오케이, 간다. 간다.
<laughs> 가자.
뽕검 기우제 메타 간다.
뽕공 유제 가자.
가자.
자리야 잡아갔어요, 자리야 잡아갔어요.
비나이다. 비나이다. 씨발.
간다, 간다!
야다 필이야.
간다!
안돼.
나 산다, 나 사, 나 사, 나 사, 나 산다.
내가 빨리 썰어.
살려줘!
빨리 썰어.
아, 이거 개맞아라, 진짜!
기우제 성공했다. 기우제 성공했어.
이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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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긴다.
이거 용검 올 거야. 용검 올 거야. 쟤들 용검이다.
어이씨, 내가 왜 죽냐.
어, 기우제 실패했는데, 이거?
쟤들 용검, 쟤들 용검.
기우제 실패했어.
<laughs>
기우제 개망했네.
용검, 쟤들 용검 썼어요,
<laughs> 개똥망했네.
기우제 실패했다.
쟤들. 쟤들
<laughs>
아.
용검 썼어?
야, 근데 쟤네 용검 안 썼어요. 아, 개오반데?
왜 안 죽어 근데 이거?
자탄. 쟤네 자탄을 너무 걸어!
아, 이해를 못하겠네.
아, 개웃겨.
그냥 용검이랑 자탄이 계속 아다리가 맞는 거예요, 지금.
아, 이거 자리야 차인데?
아니야, 내가 봤을 때 쟤 채워놓고 아껴놨다가 계속 저한테 써요, 그냥.
쟤 잘하는데?
개 같은 거. 너무하네, 이 친구. 게임 더럽게 하네, 진짜.
뭐를
그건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.
아, 뭐야 이거.
그치.
겐지 부조화.
아이, 뭐야.
겐지 머리 위에 겐지 부조화야, 계속.
위에 겐지요. 빈스.
한조 필인데.
원숭아, 여긴 내 자리야 이 자식아. 네 자리에, 네 자리에, 네 자리에.
어이구야.
초월?
어디서 장미칼 나오는 소리가.
어.
개치컷!
하나, 둘, 셋.
들어가자.
<laughs> 내가
나 있다.
꿀팁이네.
궁뎅이에 수면주사 딱 박아놨다 이거야.
킹, 너넨 난 못 이겨 이 자식들.
아나피반, 아나피반, 아나피일인데.
아니 뭐야, 어디 갔어?
<laughs> 전
아니 기우제는 용검 있을 때만 쓰라고.
애들 초월 있어요.
오케이,
자탄이랑 초월 있거든요?
내가 좀 분위기 메이커랄까?
<laughs> 너무 분위기 왜
원숭이 머리 위에.
잡았습니다. 뭐야 이거?
원숭이.
이거
<laughs> 웃기끼, 여긴 내 자리야.
부조화 다시
웃기기, 웃기기.
내 자리야. 내 자리야. 절대 안 물러나. 내 자리야. 거기도 내 자리야. 어디 갔냐?
<laughs> 밑으로 내려가.
내려갔네. 아, 점프를 못 뛰네 이 친구.
한조궁, 한조궁, 한조궁. 2층으로 올라온다.
2층으로 올 거야, 2층.
웃기끼. 미안하다. 야, 네 자리 해라 거기는.
2층인데요? 2층으로 안 날라오는데 이거?
1층으로 올라왔다, 1층으로.
테라 필이야.
주방 되나요?
예.
얘 못 뛴다, 야, 윈스턴이.
주세요. <laughs>
윈스가 2층을 못 올라오는데?
잘해야 돼, 잘해야 돼, 잘해야 돼, 잘해야 돼.
자리 헤드, 자리 헤드.
뭐 하나 올라온다.
윈스 부조화요, 왼쪽에.
웃기끼 웃기끼.
왼쪽 끝에, 왼쪽 부조화.
머리 깨졌다.
위도 안 보여.
웃기끼.
윈스 살아올 수 있나?
<laughs> 아나 낙사.
미수 어디 갔어?
살아올 수 있나?
<laughs> 웃기끼.
와. 야, 위치 잡았어, 위도. 와.
아, 행복해.
전멸 예측.
아니, 제가 때릴 것 좀 남겨줘요.
<laughs> 재수.
초월이 안 차잖아. 초월이 안 차, 지금.
<laughs> 아,
어? 잘못 샀다고.
내가 때릴 게 없어.
잘못 샀다. 큰일 났다. <laughs>
Heal me, heal me.
정말 살았다.
누구, 누구, 누구 어딨어?
주방 없어. 주방 3초 전.
앞겐지.
좀 있으면 저도 뽕차예요.
아, 이거
주방 있어.
주방 주세요.
뽕개드로 또 기우제 가나?
나
아유, 뽕.
어? 나 뒤졌는데?
기우제 언제 지내? 기우제 언제 지내?
아, 뒤졌어, 뒤졌어, 뒤졌어.
뭐야, 너 어디 갔노?
나 뽕인스턴에 뒤졌어.
아이고, 오케이.
얘 웬일로 점프 잘 뛰냐?
그러게.
갑자기 잘 뛰어. 도망가, 도망가. Regroup, regroup, regroup.
사람 맞겠나? 책상 밑에 있던 형아가 나왔나?
왜 책상 밑에 있는데?
그냥 빠져요. 그냥 빠졌다가요. 진경이 그냥 빠졌다가, 아, 에너지 높으니까 그냥 빠졌다가요.
오, 튕겼다. 나 튕겼다. 안 된다.
이거 뽕이랑 그거 빼봄. 자탄.
아, 그냥 겐지로?
아야야야야, 이거 뽕개 하면은 초월이랑 가실 것 같은데?
그래.
아이고.
기우제. 썰람 빨리 빨리 해야 돼.
기우제 가라, 기우제 가라.
나가야 돼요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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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 뽕 뽕 뽕.
고고고고고.
아, 씨!
야, 이젠 자냐?
아, 개꿀.
아는데?
아, 초월을 다 했다.
야, 이 똥쟁아, 힐 좀 줘봐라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이거 봐봐, 들어봐.
너 어딨냐, 어딨냐, 너 어딨냐?
윈스턴, 야, 뒤에!
아니야.
아,
존나.
<laughs> 귀엽네.
아니.
이 어리버리 어떡할 거야, 이거.
나이스.
야, 기우제 메타 성공.
기우제 만세!
<laughs> 기우제 만세.
기우제 메타. <laughs>
기우제 캐리어.
이게 초월을 내가 미리 뺐다, 이 말이지.
아, 개재밌는데.
저는 미끼일 뿐.
아니.
<laughs>
기우제가 캐리한 것이죠.
그치, 그치. 나는 미끼일 뿐이거든.
아, 잘해, 잘하더라. 자탄을 야무지게 써, 얘가.
자탄이 아니었던 것이죠. 아, 배 터져 죽은 우리 윈스턴 보세요.
<laughs>
행복사 해버린 것이죠.
아, 달아, 어, 달아, 어, 달아.
어? 이.
아니, 겐지가 사라졌어.
와, 야사님?
<laughs> 아니,
겐지 미아요.
어, 달아.
저 겐지랑 야타 같이 때리면 쟤는 잡겠지 하고 간 건데, 겐지가
아,
튀었죠.
사라져버리네?